이제 다시. <laughs> 다시. 그치? F2. 얘를 보고 싶었어. 얘야. 자, 맞지? 자, 다시. F1의 입장에서는 뭘로 나뉜다고? 2보다 크냐 작냐로 그래프 두 개가 나뉘었지. 맞지? 2보다 크냐 작냐로 나뉘었어. 얘는 x가 2보다 크냐 작냐. 근데 F2 입장에서 안에 있는 게 2보다 크냐 작냐였잖아. 맞지? 그러면 F1이 2인 지점, F1이 여기 있는 F1이었잖아. F1이 2인 지점은 가로선 y는 2지. 그래서 만나는 점이 1이었잖아. 아, 1 기준으로 작냐 크냐가 나뉘었다. 그러면 여기는 2 기준, 여기는 1 기준이니까 뭘로 나뉘냐고? 1, 2. 맞지? 1보다 작다, 1부터 2 사이다, 2보다 크다. 자, 그러면 x 값이, 자, 0부터 1이야. 여기 0부터 1은 어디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잖아. 맞지? 그럼 x가 F1 입장에서 x라고. 자, 0부터 1을 그릴 거는 여기 x지. 그럼 F1 입장에서는 0부터 1일 걸 보자고. 자, 0부터 1이야. 여기 0부터 1, 0부터 1. 여기 0부터 1이야. 0부터 1. x. 자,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0부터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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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0부터 가면 x가 0부터 1로 변할 때. 맞지? F1이란 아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고. 그렇지? F1. 그건 어디? F1. 0부터 1에서 F1은 어디? 4에서 2로 감소하네. 이렇게. F1은 y 값이야. Y 값이 어디? 4에서 y 값이 어디? 2로 바뀐다고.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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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서 y 값이 4에서 2로 바뀌잖아. 맞지? 그러면 안에 있는 얘가 어디? 4에서 2로 바뀌는 상황일 거라고. 맞지? 4에서 2로 바뀌는 상황일 거라고. 거기에 F2의 함수값을 취하는 상황이라고. 그럼 이 입장은 F2 입장에서 보면 F2 입장 정의역의 원소가 4에서 2로 바뀌는 상황이잖아. F2 입장에서 정의역의 원소가 어디야? 여기잖아. <clears throat> 맞지? 여기에 있는 원소가 4에서 2로 바뀐대. 어디? 4에서 2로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4에서 2로 이렇게 바뀌니까 어디? 여기는 이 궁극적으로는 얘의 함수값이 그려질 거 아니야, 여기다가. 맞지? 그럼 얘의 함수값이 x, 여기는 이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4에서 2로 바뀌어. 그럼 여기 있는 게 4에서 이렇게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y 값은 어디? 2에서 0으로 가잖아. 맞지? Y 값이 2에서 0으로 간다고. Y 값이 2에서 0으로 가는 이 상황이 어디? 이 구간에다 그려질 거야. 이 구간에다 그려질 거라고. 왜 우린 0부터 1에서만 생각했잖아. Y 값이 뭘로 해서 2에서 0으로 바뀌었다고. 그럼 어디? Y 값이 2에서 0으로 바뀌겠지. 됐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더. <laughs> 이해돼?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었자, 지었자, 지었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지었자, 지었자. 한 번 더. 다시 1부터 2야. 아우 진짜 1부터 2야. 1부터 2야. 1부터 2야. 1부터 2. 알지? 1부터 2야. X값이 1부터 2로 변하는데 어디? 여기는 X값 F2에 F의 1에 X야. 여기는 이 X값이, 여기는 이 X값이 1부터 2로 변해. 맞지? 그럼 이때 어떻게? 얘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고. 됐어? 자, 이제 얘가 변하는 X값이 1부터 2야. 그러면 F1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봐야 되잖아. X가 1에서 2로 갔어. 맞지? X가 1에서 2로 갔어. 이 경우 F1x는 어디? X 1에서 2로 갔어. 여기가 1에서 2, 여기. 그치? 1에서 2로 갔잖아. F1에 있는 y 값은 어디? 2에서 0으로 갔잖아. 2에서 0으로. 맞지? 2에서 0으로 갔지. 이렇게 2에서 0으로. 그러면 이렇게 y 값이 이렇게. 맞지? 2에서 0으로 갔어. 근데 그러면 뭐? x가 1에서 2로 갔을 때 요만큼, 맞지? 어디? F1x 이게 x가 이렇게 변했다면 우리가 어디? 이에 따라서 F1의 x란 i는 어디로 갔어? F1x라고 하는 건 어디? 2에서 어디? 0으로 갔다고. 맞지? 그럼 우리 뭐 이 2에서 0이 어디로? 여기 들어간다. 여기 여기 여기. 맞지? 그럼 F2의 i 입장에서 어디? 2에서 0로 가는 그 상황의 함수값의 표현을 여기다가 그려줄 거라고.
아,
이래서 아, 난 이거 F2가 2에서 0으로 간다고. 이게 이해만 하면 되게 쉽게 풀려. 처음 이해가 어려워서 그래. F2가 2에서 0으로 갈 때 이제? <laughs> 진짜 F가 2에서 0으로 간다니까? 어디 그게 어디야? 정의역이라니까. 2에서 0, 그럼 2에서 0 어디? 아까 어디? 2에서 0 어디 여기잖아 여기. 2에서 여기. 그러면 2에서 0으로 가는 상황은 아까 말처럼 어디? 이 2에서 0 어디였어? 2에서 0으로 가잖아 여기서. 이 y 값이 어디로 간 거야? 여기로 간다. 여기로 간 거라니까 여기로. 아, 2에서 0 여기까지. 2에서 0 여기까지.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걸 여기로 해서 그렸던 거야. 됐어? 맞지? 어디? 여기서 2에 0으로 갔던 건 여기는 이 함수값이라고. 맞지? F1이 어디? 2에서 0으로 갔잖아. 이 함수값이 F2 입장에서 어디로 간다고? 정의역으로 간다고. 그 정의역은 여기 그리지. 그래서 2에서 0으로 갔던 이 상황을 다시 어디? 여기 2에서 0으로 가는 이 상황으로 대응시키지. 그래서 2에서 0으로 가면 어디? Y값은 0에서 4로 가지. 맞지? 0에서 4로 가니까 어디로 가야 돼? 0에서 4로 이렇게 가야 된다고. 됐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맞지? 어디? 1에서 4로 가.
1에서 4로 가. 맞지? 1에서 4로 가. 그럼 어디야? 2에서 4로 가. 아니, 뭐 1을 2에서 4로 가.
2, 아, 뭔가
마지막 부분이지? 그럼 어디? 맞아. 2에서 4로 가. 맞지? X가. 맞지? 여기는 X라는 아이가 맞지? X라고 하는 아이가 얼마? 2에서 4로 가. 이때 F1의 X라는 아이는 어디로 가? F1의 X는 2에서 4로 가면 어디? 0부터 4, 2로 가네. 맞지? 얘는 어디? 0부터 얼마? 2로 가네. 맞지? 그러면 우리는 뭐 합성함수 저기 F2의 F1이라고 하는 건 F의 2에 이제 F2에 어디? F1의 X라는 아이는 어디로 가냐면 F2에 어디? 0부터 2로 갈 거라고. <clears throat> 돼? 0부터 2로 가니까 F2 입장에서 어디? 0부터 2로 가네. X 입장에서 어디? 0부터 여기서 2로 가네. 이만큼.
0부터 2로 4부터 0, 4부터 0, 0에서 2.
0부터 2로 가네. 그게 어디야? 4에서 0으로 가지. 그럼 4에서 0으로 가는 건 어디야? 여기.
0.1.
4에서 나머지 4에서 0으로 간다.
너무 떨어져. 아, 0. 근데
이해만 되면 이게 훨씬 빨리 풀려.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해요?
이게 그래프 그렸잖아. 그래프 그려줬잖아. 이게 그래프 그렸잖아. 혹시나 이제 이 상황에서 만약에 F2에 맞지? 이렇게 그려놓고
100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냥 그려보라는 거야. 내가 그냥 그려보라는 이해하라는 거였어. 이걸 언제 100번 다 해.
음,
그래서 거기서는 감정을 사는 건데 그냥 한번 그려보는 연습용으로 한번 해봤던 거야. 맞지? 자, 그럼 이제 실전이야. 그 밑에 115번 해봐.
112.
자, 보자. 맞지? 똑같이 할게, 똑같이 할게. 자기가 이렇게 풀었는지 봐봐. 맞지? 자. 그래서 F니까 항상 뭔가 합성할 분까지를 그려도 F하고 F잖아. 맞지? 그럼 우리는 여기는 F도 F지. 그럼 FF 같으니까 앞에 걸 1, 뒤에 걸 2로 가자고. 맞지? 여기를 1, 여기를 2. 자, 이 상황에서 자, X야. X 입장에서는 뭘로 나뉘어? 여기는 F1X. X가 2분의 1보다 크냐 작냐? 2분의 1보다 크냐 작냐? 그러니까 이 X 입장에서 뭐라고? 얘가 2분의 1보다 크냐 작냐? 근데 F2 입장에선 이 아이가 2분의 1보다 크냐 작냐야. 그래서 이 아이가 2분의 1이 되는 건 y가 2분의 1이지. 지금 여기가 1이잖아. 여기가 1. y가 2분의 1이면 여기가 2분의 1이겠지. 맞지? 여기가 2분의 1. 2분의 1. 그럼 2분의 1 기준일 땐 여기 왼쪽 삼각형 하나 보면 어디? 여기 2분의 이게 2분의 1이니까 반이잖아. 1대 1이잖아. 그럼 여기 가운데겠지. 그래서 얼마? 여기 4분의 1이겠지. 맞지? 그럼 여기 풀면 얼마? 여기 4분의 3이겠지. 맞지? 그럼 전체 구간이 4분의 1, 2분의 1, 4분의 3은 아닌 거야. 맞지? 그래서 얘가 2분의 1이냐 아니냐? 그럼 얘는 얼마? 저 나뉘는 게 얼마? 4분의 1이냐? 4분의 3이냐로 나뉜 거라고. 그럼 내가 전체 구간이 어떻게 나뉘어? 4분의 1, 그 다음 2분의 1은 4분의 2지. 4분의 2, 그 다음 얼마? 4분의 3으로 나누면 된다. 됐지? 자, 이런 상황에서 0부터 4분의 1까지 갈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여기 와야 되지. 4분의 1 여기. 이렇게.
자, 여기 4분의 1. 맞지? 여기 4분의 1. 여기 얼마? 4분의 3. 자, 0부터 4분의 1까지가, 그래서 0부터 4분의 1까지 가면 여기 그릴 거야. X라는 아이가, 맞지? 처음에 X라는 아이가, 여기는 X라는 아이가 0부터 얼마? 4분의 1까지 가면 F1의 X라는 아이는 어디로 가냐면 지금 보면 어디? 0부터 여기 얼마? 여기가 1이었잖아. 여기가 1이었지? 그럼 얼마? 여기 2분의 1이잖아. 0부터 2분의 1까지 올라갔지. 보면 맞지? 0부터 1 얼마? 0부터 얼마? 2분의 1까지 올라간다. 맞지? 그러면 F2의 F의 1의 X라고 하는 건 F2의 어디? 0부터 2분의 1까지 가는 상황을 보고 싶다고. 맞지? 그럼 정의하는 게 어디? 0부터 2분의 1까지 가는 거 본다. 근데 그게 어디였어? 지금 어디? 여기 0부터 2분의 1까지 가는 요 상황이 여기 오는 거였다. 맞지? 그러면 0부터 2분의 1까지 가지. 그럼 어디로 가? 0부터. 그래프는 궁극적으로 어디? 1까지 올라가네. 맞지? 그럼 어디? 이 지점에서 0부터 아마 여기는 1지점까지 올라가겠지. 맞지? 그럼 어디? 여기 0부터 1까지 올라가겠지. 그래서 요거 정의야. 이제 계속 하는 거. 자, 4분의 1부터 4분의 2. 4분의 1부터 4분의 2야. 4분의 1부터 4분의 2까지 가면은 우리가 어디? 여기는 f라고 하는 게 어디? 함수값이 2분의 1부터 1로 가네. 맞지? 뭐 굳이 한번 적자면, 맞지? x라고 하는 게 어디? 4분의 1부터 4분의 2까지로 가면 f1의 x라는 i는 4분의 1부터 어디? 2분의 1, 2분의 1부터 어디? 1까지 가네. 그러면 f2의 f의 1의 x라는 i는 어디? f2의 어디? 2분의 1부터 1로 가는 상황일 거라고. 맞지? 그럼 어디? 여기 2분의 1부터 1로 가는 요 상황에 있는 y 값이 2분의 1로부터 1로 가는 요 상황 이 y 값이 어디로 온다고? 여기로. 맞지? 그럼 어디? 여기 2분의 1로부터 2분의 1로부터 1로 가지. 여기 아니 좀 더 가야 되네. 여기로 가면 되지. 맞지? 어디? 2분의 1로부터 1로 가는 거. 2분의 1로부터 1로 가니까 어디로 가? 저기 1에서 0으로 가지. 1에서 0으로 가지. 그럼 1에서 0으로 가니까 저기 그렸던 1에서 0으로 가겠지. 그치? 이제 여기야. 자, 4분의 2부터 4분의 3이야. 끝까지 여기 1겠지? 4분의 2부터 4분의 3, 4분의 2부터 4분의 3, 4분의 2부터 4분의 3, 4분의 2부터 4분의 3, 4분의 2분의 1부터 4분의 3 여기지. 여기는 어디? 위에 있는 그래프가 1에서 2분의 1로 가. 1에서 2분의 1. 맞지? 그래서 얼마? x라는 값이 얼마? 4분의 2부터 4분의 3까지 가면은 f1의 x라는 값이 얼마? f1의 x라는 값이 1에서 맞지? 1에서 얼마? 2분의 1로 가잖아. 그러면 f2의 f의 1의 x라는 입장에서 어디가? f2의 1에서 2분의 1로 간다고.
맞지? 그럼 1에서 2분의 1로 가니까 얘 입장에서 어디 F2 입장에서 1에서 2분의 1로 가. 어디? 1에서 2분의 1. 여기 있는 1에서 2분의 1로 간다. 그거는 얘가 여기서 1에서 2분의 1로 갔기 때문에 그게 어디? 여기로 온다. 여기. 1에서 2분의 1. 1에서 2분의 1 이렇게 가기 때문에 1에서 2분의 1로 가기 때문에 어디 0에서 어디 여기 있는 0에서 1로 올라가네. 알지? 0에서 1로 올라가는 거야. 어디? 0에서 함수값이 0에서 1로 올라간다고. 나머지겠지? 자, 4분의 3부터 1이야. X가 4분의 3 맞지? X랑 I가 어디? 4분의 3부터 1까지로 가. 그러면 여기 4분의 3부터 1로 가지. 다음 어디? 2분의 1부터 1로 가. 0으로 가지. 맞지? 그래서 얼마? 4분의 3부터 1로 가면 F의 1의 X라고 하는 건 얼마? 2분의 1부터 0으로 가지. 2분의 1부터 0으로 가니까 2분의 1로 갈 때 F2의 F의 1의 X라고 하는 건 F2의 얼마? 2분의 1로부터 0으로 가는 이 상황일 거야. <clears throat> F2 입장에서 어디? 2분의 1부터 0으로 가지. 2분의 1로부터 0. 맞지? 어디? 여기? 2분의 1로부터 어디야? 여기야. 2분의 1로부터 0으로 가는 이 상황이지. 그러면 F2 입장에서 뭘로 가? 1에서 0으로 내려가지. 맞지? 그럼 1에서 0으로 내려가니까 어디? 1에서 0으로 내려가지. 이렇게 그려지지. 이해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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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야 돼? 이제 돼?
저러고 있어.
은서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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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아직 안 된다. 마지막 한번 해보자. 마지막. 맞지? 저기 어디? 107력 없이 117. 자, 가볼게. 맞지?
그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그랬는지
이 말 주어대로 이 말 주어대로
아, 개념 원리라니까? 너 다 풀었다며 개념 원리.
아니, Y, 아, 그 개념 원리를 안 풀어.
아, 개념 원리 안 풀었었어? <laughs> 아, 뭐 어렵냐 이게 뭐 어려워. 왜 이렇게 이거 가지고 근데 어?
정대로
그치. 자, 가볼게. 자, 뭐를 그려? G, F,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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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라는 대로.
하란 대로
제발 하라는 대로.
이 하란 대로.
제발 하라는 대로, 그치? 제발 하라는 대로 해, 제발. 그치? 자, F네. 이거는 이렇게 본다 했지. 자, fx 입장에서, 맞지? 여기 왼쪽 게 F지? 얘가 F고, 얘가 G네. F 입장에서, 맞지? X가 어디? 3보다 크냐 작냐네. 네, 맞지? 3보다 크냐 작냐야. 자, 그 다음에 G 입장에서, 되게 많네. 0, 1, 1, 2, 2, 3, 3, 뭐 이렇게 나뉘어지네. 되게 많네. 자, 근데 Fx 입장에서, 맞지? Fx 입장에선 여기 있는 x 값이 3보다 크냐 작냐 였다면 g 입장에선 i 값들이 어디? Gx 값들이 0부터 1, 1부터 2, 2부터 3, 3부터 각각의 정수값이 되냐 안 되냐 정수값보다 크냐 작냐로 나뉘네. 그럼 일단 이 fx라고 하는 이 전체에 있는 이 값이 지금 보면 어디? 1부터 4로 나뉘어져 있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는 일단 x가 0부터 3이니까 일단 3 한번 찍어봐. 맞지? 왜냐면 지금 구간이 너무 많이 나뉘어져 있잖아. 0부터 1, 1부터 2, 2부터 4. 그럼 이게 0부터 1, 1부터 2, 2부터 3 이렇게 다 나눠야 될 것 같아. 직관적으로. 일단 한번 해보자. 그럼 3이야. 자, 우리가 x가 0부터 3으로 변하면 x 값이 0부터 3으로 변해. 맞지? 그러면 우리가 어디 여기 x 값이 0부터 3으로 변해. 0부터 3으로 변하면 fx 뭐가 찍혀? 1이 찍히잖아. 그럼 이게 어디로 간다고? 여기로 가는 거지.
여기까지는
그럼 여기 함수값이 뭐가 찍혀?
1.
1이 찍히지. 이렇게 x값이 변함에 따라 함수값이 계속 1이 찍히네. 이렇게 x값이 변함에 따라 함수값이 뭐가 찍힌다고? 1이 찍힌다고.
5,
맞잖아. 다시 0부터 3으로 변해. 다시 보자. 0부터 3. 3보다 크니까 x가 어디? 0 굳이 왼쪽이어도 돼. 맞지? x라는 아이가 0부터 맞지? 어디? 쭉 가가지고 3까지 변해. 맞지? 그러면 얼마? f의 x라는 i는 계속 뭘로 고정돼 있어? 어디? 1로 고정돼 있어. 1로 고정돼 있어. 그럼 얼마? g의 f의 x라고 하는 건 g의 1로 찍힐 거 아니야. 그리고 g1이라고 하는 값은 얼마? 1이지. 그럼 0부터 3 사이에서, 즉 0보다 3보다 작은 구간에서 함수값이 계속 1을 찍힐 거라고. 이 구간에서는 계속 뭐가 찍혀? 1로 찍힐 거라고. 자, 여기야. 3보다 커. 3보다 커. 3보다 크네. 똑같아. 3보다 커. X가 어디? 3보다 계속 커지는 상황이야. 그러면 f의 x라는 i는 3보다 클 때 fx라고 하는 건 뭘로 고정? 4로 고정돼 있네. 3보다 크면 4, 4, 4, 4, 4, 4, 4, 4, 4 찍혀있네. 됐어? 응. 그래서 얼마? 얘네는 4로 고정돼 있네. 그럼 얼마? G의 f의 x라고 하는 건 G의 4가 되겠지. 그리고 G의 4의 값은 0이네.
음.
그러면 3보다 클 때 뭘 찍는다고? 0을 찍는다.
아, 난 알겠어.